저희 우리 주와니 오늘 첫 이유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도 이제 쿠팡에서 산 이유식 전용 냄비래요. 그래서 이렇게 스탱으로 사서 연마제를 다 닦아준 상태고요. 지금 120 찬물에 아이보리 초기 쌀가루, 맵쌀 백미 국내산 국산 100%로 되어 있는데 6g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6g. 자, 이걸 어떻게, 자, 6g. 됐습니다. 6g. 자, 이렇게 해서 보글 잘 풀어주라네요. 보글보글 끓으면 약불로 줄이고 뭉치지 않도록 이제 끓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끓여볼게요. 자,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되직한 질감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요. 불을 지금 이게 되직하게 되는 건 맞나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걸 이게 정말 아주 그냥 뭐가 뭔지 모르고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열심히 적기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설명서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설명서는 보글보글 끓으면 약불로 줄이고, 그럼
처음에 강불로
강불로 할까요? 알겠습니다. 이게 뭐 되고 있을까요?
끓으면 약불로 줄여서 저으면 돼, 5분간.
네, 알겠습니다. 약간 죽처럼 되직한 질감이 되게 하라 했는데 이건 무슨 곧 되겠죠?
끓고 나서 저으면 되직해져요.
네. 아하. 지금 약간 보글보글 끓는데요, 가장자리가. 여기서 이제 줄여볼까요? 누구한테 물어보는 건가? 오케이. 끝. 금세 이렇게 되직해지네요. 5분 정도 진짜 남편 말대로 끓이고 식히니까 금방 되직해졌습니다. 얘를 이제 이렇게 티끌 끌어 모아서 여기 숑숑숑 담아줄게요. 신기방기하네요. 이유식 처음 도전한 초보 엄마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긁어 긁어 긁어서 다 먹어줄까요, 과연? 여기 보니까 한 60ml가 나오네요. 60ml. 이렇게 해서 60ml가 나오는데 다시. 자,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주와나, 우리 이유식 처음 먹는 거 맞아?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진짜 너무 잘 먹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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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주와나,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어머, 아, 아, 주와나, 아, 아,
아, 저 여행 갔다가.
아, 그 잘 먹네. 우와. 야, 너 진짜 이유식 처음 한 사람 맞아? 첫날 맞아? 오아리? 오래기? 오아리 뭐야? 어떡해.
와, 진짜 잘 먹는다.
이거 원래 다 안 먹고 뿌뿌 뱉어낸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 먹어?
어머, 스푼까지 먹으려고 그래.
주완아, 주완아, 너 아빠를 닮았구나.
어머나, 너무 신기해.
기특해.
아이고, 귀여워. 다 먹겠는데, 이거?
그러니까.
첫날인데? 식성이 엄마 아빠 닮았나 봐, 진짜. 좋아. 다 먹었어, 이제?